평화로웠던 시골 마을의 마트 안 사람들은 평소처럼 쇼핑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 밖에서 총격 소리가 들렸고 사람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. 범인이 쏜 총격에 의해 흑인 여성이 쓰러졌고 그녀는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. 그러던 중 쓰러진 흑인 여성을 구하러 한 여성이 천천히 다가갔습니다. 그녀는 이십삼 세의 켈리 윔스라는 간호사였습니다. 용의자는 가게 안으로 들어왔고 마치 사냥꾼처럼 먹잇감을 찾았습니다. 결국 한 여성이 희생되었고 범인은 간호사 켈리 윔스까지 발견하게 됩니다. 이 장면을 모두 목격한 파란색 티의 남성이 가게 안으로 들어와 범인에게 소리를 쳤고 사람들이 도망갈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. 파란색 티의 남성 덕분에 시간을 벌었던 사람들은 뒷문으로 무사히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. 켈리 윔스 덕분에 흑인 여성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지만 켈리 윔스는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났습니다. 이번 총격 사건의 용의자는 사십사 세인 트래비스 유진 포지라는 남성이었습니다. 그는 이웃마을 뉴 에딘버그 출신으로 특별한 전과나 범행 동기도 없는 평범한 이웃이었습니다. 경찰의 대응 사격으로 무력화된 그는 현장에서 체포되었고 이후 네 건의 살인죄와 열한 건의 살인 미수죄를 인정한 뒤 가석방 없는 종신형과 이백이십 년형이 선고되었습니다. 이번 사건으로 네 명의 목숨을 잃었고 경찰관 두 명을 포함한 총 열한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. 인구 삼천 명 남짓의 작은 마을 포드하이스에서 벌어진 이 비극은 너무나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. 그들의 안타까운 희생에 애도를 표하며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타인을 위해 희생을 감수한 간호사 켈리 윔스와 파란색 티의 남성에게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